안녕하세요, 팔차선입니다. 11.23 패치 후 1티어덱입니다. 사이온덱, 이번 패치로 카운터인 집행자 시너지가 거신에게 통하지 않아 굉장히 강력해져서 돌아왔습니다. 시작 아이템으로는 장갑 스타트가 필수입니다. 사이온의 인피복원 정손을 먼저 완성해주고 8레벨 reroll로 사이온, 스웨인, 사미라, 타릭, 갈리오, 세라핀, 3제국, 3사격에 이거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빌드업은 비전마법사 트페 혹은 범죄조직 트페 빌드업을 해주시면 수월합니다. 어울리는 증강체는 철갑, 몰아주기, 숲의 부적이 있습니다. 범죄조직 아칼리덱. 이 덱은 초반부터 운영이 굉장히 쉽고 후반부에 1등도 챙기실 수 있는 덱입니다. 트페, 다리, 자이라 3범죄 조직으로 빌드업을 해주시고 아칼리의 블루는 트페에게 넣어 빌드업을 해주시고 브라움의 탱템은 다리에게 넣고 빌드업을 해주셔서 8레벨 reroll을 해주시면 됩니다. 샤코 삼성작을 보는 범죄 조직보다 아칼리를 뽑는 범죄 조직이 현재 더 강력하기 때문에 무조건 8레벨 reroll이 좋습니다. 범죄조직 토큰이 있을 경우에는 7범죄 조직을, 없을 경우에는 5범죄 조직에 4암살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덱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여 아칼리를 찾기가 생각보다 쉽고 AP 덱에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아칼리의 삼신기는 인피 블루, 총검 혹은 정손입니다. 샤코의 아이템은 아칼리에게 주고 남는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울리는 증강체로는 물려주기, 범죄조직의 심장, 범죄사업, 연막탄 등이 있습니다. 진덱. 진덱은 무상성의 덱 자체가 고value라 굉장히 강력합니다. 진의 삼신기는 인피라이 거학이며 reroll 타이밍은 8레벨입니다. 8레벨 기준 스쿼드는 진, 케이틀린, 오리아나, 잔나, 타릭, 브라움, 레오나, 남는 자리에 제이스 또는 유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울리는 증강체로는 허수아비 전선, 부익부, 사냥의 전율이 있습니다. 강화술사 럭스덱. 럭스의 삼신기는 인피복원 블루이며 3요들 빌드업이 핵심입니다. 요들 빌드업으로 백스를 최대한 빨리 확보해 앞라인에 세우고 트페를 짬통으로 8레벨에 reroll을 해주시면 됩니다. 8레벨 스쿼드는 백스, 럭스, 빅토르, 말자하, 잔나, 오리아나, 타릭, 유미이고 학자 시너지 혹은 비전술사 시너지가 뜬다면 4학자 4비전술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어울리는 증강체로는 룸보호막, 비전 마법사, 학자 시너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8차선이었습니다. 즐게마세요.